안녕하세요. 타로의 가치 이지안티비입니다. 오늘 다뤄볼 주제는 내담자님들 많이들 물으시는 것 같아요. 타로의 질문의 범위는 대체 어디까지인가요? 일단 타로는 제가 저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상담입니다. 상담이기 때문에 너무 점사를 생각하고 너무 정답을 생각하고 오시는 분들은 타로를 보지 않으시는 게 훨씬 더 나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너무 점사와 너무 정답과 답정너로 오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그 돈으로 맛있는 거 사 먹으세요. 타로도 돈입니다. 상담료 내시잖아요. 차라리 그 돈으로 맛있는 거 사 먹고 혼자 힐링의 시간을 가지세요. 이렇게 말씀드리는 이유는 답정너의 질문을 하시려고 하는 분들은 제가 이제까지 봐온 결과 지금 그 질문에 있어서 필요 이상으로 감정적인 분들이 되게 많았어요. 그래서 그런 분들은 차라리 타로 상담사 말에 좌지우지 될 바에는 내 혼자만의 시간을 가지고 오란 얘기예요. 내 혼자만의 시간을 가지고 깨닫고 정말 본인이 원하는 게 뭔지, 정말 본인이 지금 해야 할 게 뭔지를 스스로 깨닫고 상담을 하러 오란 얘기예요. 예를 들면 답정너의 질문이라고 하면 전남친이 우리 동네 어제 왔다 갔나요? 인스타그램 전남친이 제 거 계속 보고 있을까요? 그런 부분들에 대한 질문도 종종 있어요. 근데 이해를 못하는 건 아니에요. 이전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듯이 저도 연애 상담을 너무 많이 보다가 제가 타로 카드를 그냥 배운 케이스이기 때문에, 근데 막상 타로를 배우고 막상 상담을 해보니까 그게 아니더라고요. 그거는 그냥 일시적인 부분이에요. 그리고 만약에 전 남친이 왔다 간 걸 제가 맞췄고 전 남친이 내 인스타그램을 몇 번이고 보는 걸 제가 맞췄다고 볼게요. 그러면 그 다음부터는 우리 내담자가 저한테 맹신을 해버려요. 저희 단골 내담자님들은 저한테 맹신하는 분들은 솔직히 안 계세요. 예전에 제가 처음 상담을 할 때는 저도 이제 아무것도 몰랐기 때문에 그런 질문들을 다 받아줘야 되는 줄 알았거든요. 다 상담을 해드리고 거기에 대한 답변도 다 드렸어요. 근데 그 이후 지나고 나서 보니까 제 단골 내담자들은 저한테 맹신을 하는 사람들밖에 없더라고요. 그리고 같은 질문으로 타로를 보실 때는 최소 삼 일에서 일주일 정도는 있다가 보시는 게 좋아요. 그 이유가 같은 질문으로 A라는 타로 마스터한테도 상담을 했고 몇 시간 뒤에 B라는 타로 마스터한테도 상담을 했다고 쳐볼게요. 물론 잘 맞는 경우도 있겠지만 계속 그걸 반복을 했을 경우에는 에너지가 섞여요. 그래서 에너지가 불안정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과가 계속 뭔가 틀린 결과나 아니면 올바르지 않은 결과 아니면 사실과는 다르게 나올 수도 있어요. 타로는 현재 본인 상황을 기반으로 해서 나오거든요. 그에 따른 방향성을 제시를 해드리는 게 타로 상담이에요. 며칠 몇 달 동안 그 방향성을 잘 실천하고 오셨다고 하면 또 그 다음에 타로를 봤을 때는 더 나은 결과를 기대하실 수도 있겠죠. 그래서 타로는 절대로 맹신을 하시면 안 됩니다.
뭐 전 남친이 우리 동네 왔다 갔을까요? 라는 질문을 했을 때 과연 그걸 알아서 뭘 할 거냔 말이죠. 그냥 듣고 싶은 답이 있는 거잖아요. 이 남자가 아직도 내 생각을 하고 있다. 이 남자가 아직까지 나를 못 잊고 내 주위를 서성댄다. 이 남자가 가계정으로 너의 인스타그램을 계속 염탐을 한다. 그 얘기를 듣고 싶으신 거잖아요. 그쵸? 그걸 또 알면 뭐합니까? 안다고 해서 달라지는 건 없어요. 정말 재회를 하고 싶으시다면 그 불필요한 것에 대한 질문 말고 차라리 제가 이 남자랑 재회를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제가 이 남자랑 재회를 하기 위해서 제가 어떤 모습으로 변해야 할까요? 이런 걸 물으시는 게 아마 훨씬 더 도움이 될 거예요. 그래서 답정너의 질문이 아니라고 하면 다 봐드릴 수 있습니다. <laughs> 질문에 대한 가치관이 너무 뚜렷한 분들이라고 하면 저희 타로 마스터들도 상담하기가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다는 거는 알아두시고 상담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한 가지 우리 내담자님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우리 타로 상담사들도 감정을 가진 사람입니다. <laughs> 그렇기 때문에 너무 예의를 지키지 않는 듯한 그런 언행을 가지고 상담에 참여를 하신다면 저희 타로 마스터들도 정확하게 결과를 내어드리기가 어려울 때가 있어요. 너 한번 맞춰봐! 그런 뉘앙스로 저희 상담사들도 사실 그 상담에 집중하기가 조금 어려워요. 그리고 타로 상담에 집중하기가 어려운 경우에 상담을 했을 때도 상담의 결과가 조금 맞지 않을 때도 있거든요. 지금 너무 시끄러운 지하철 아니에요. 그럼 내담자도 집중하기가 어렵고 그걸 전화로 듣는 우리 선생님들도 집중하기가 어려울 거고, 타로 마스터나 내담자 두 분 중 한 분이 술을 마신 경우 그럴 때도 결과가 정확하지 않고요. 그리고 두 분 중 한 분이 몸이 안 좋을 경우에도 집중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정확하게 결과가 나오지 않을 수 있습니다. 타로 상담을 하실 때는 서로를 존중하는 마음으로 상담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훨씬 더 만족스러운 결과를 보실 수 있을 겁니다.